아, 이건 너무 충격인가?
You and I, we were meant to be.
네, 뻔뻔하고 저돌적인 커뮤니티를 추구합니다.
I feel it in my soul.
이근영 살롱에 오셨는데요. 오늘 첫 게스트로 정말 대덕연구단지에서 쟁쟁하신 분을 제가 모셨습니다.
Feel it in my soul.
환영해요. 유쾌한 파트너십 브로맨스라는 타이틀을 걸고 시작합니다. 각자의 파트너의 소개를 대신해주는 걸로.
저희 이근영 대표님은요.
우린 안 친해요. 네.
<laughs> 저희 그 안재열 변리사님은 어, 우주 최강 변리사예요. 카이스트에서 석사까지 공부를 열심히 하시고 국방과학연구소에 들어가서 일을 하시다가 시험을, 오급 공무원 시험을 보셔가지고 특허청에 가서 일을 하시게 됐어요. 그런데 돈이 안 됐겠죠, 아마도? 돈이 안 됐을 거예요. 변리사 시험을 보고 또 바로 합격이 된 거죠. 그래가지고 지금 돈을 많이 벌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. 지금 변리사를 하고 계시고요. 저하고의 관계는 어, 저희 회사는 세계 최고의 자율주행 로봇을 만드는 회사인데
컷! 왜 자기 회사 얘기를 본인이 하세요? <laughs>
있어봐요. 어쨌든 그 어려운 자율주행 로봇의 기술력을 특허를 써주실 분을 찾기가 쉽지가 않았어요. 변리사라고 다 써줄 수 있는 건 아니었거든요.
네.
그런데 제가 설명을 드리면 그거를 완전히 한 백삼십 퍼센트 소화를 해가지고 특허를 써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썼다 하면 다 돼. 이게 저희 기술력을 잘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.
아, 맞아.
아, 네, 저보다 저를 더 잘하시네요.
와, 소개 마음에 드세요?
네.
<laughs> 네, 소개받은 안재열입니다. 어, 옆에 계신 천홍석 대표님은 제가 이제 변리업을 하다가 이제 저희의 이제 가장 큰 클라이언트가 되셨는데 업체의 대표시고요. 이제 회사명이 트위니라고 정해져 있는 것처럼 이제 트위니, 네, <laughs> 트위니, 트위니.
아, 뭐라고요? 회사명이? 아, 네. 두 번 말했습니다.
<laughs>
뭐라고요?
재료가 좋아야 돼요. 저는 이제 그냥 그걸 표현하는 걸 뿐이고요. 겉으로 볼 때는 좀, 어, 뭐지?
잘생겼나요?
예, 뭐지? <laughs> 예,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시고, 예, 회사 일에 굉장히 열정적인 분으로, 예, 저는 보고 있습니다.
동의합니다.
근데 좋은 기술이지만 이걸 알아듣는 분들이 별로 없으시대요.
맞아요.
그래서 변리사님 아니면은 그 권리를 이렇게 획득할 수 있는 분들 별로 없으세요, 사실은.
네, 제가 조금만 이제 더 공부해서 제가 이제 뺏으려고.
음. 음. 같이, 저랑 같이.
<laughs>
<laughs> 아, 여기 또 우리 대덕에.
음, 우리 유용균 대장님. 제가 AI 프렌즈라는 커뮤니티를 하면서 대장님으로 모시고 있습니다. 한 일 년 넘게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모임을 끌고 오신 분이에요. 정말 불굴의 의지, 덕질 대마왕입니다. 휴가 내고 세미나 들으러 가고 코딩하고
지능형 컴퓨팅 연구실입니다.
지능형 컴퓨팅 연구실에 네네, 한국원자력연구원에 연구원으로 계시고
원자력 연구원에서.
뭐 이 정도?
소개할 만한 게 별로 없나 보네요.
남겨두는 거죠.
네.
네.
네, 에트리 이제 이정원 박사님 뭐 제가 소개를 드리면요. 이정원 박사님이 아마 그 출연연구소에서는 아마 가장 아마 유명한 분들 중에 한, 한, 한 분일 텐데, 그때 알파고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 알파고 논문 해석도 하고 이세돌 대국대 가서 사회도 보시고 그러면서 되게 유명해지셨어요.
어.
유명해지셨고
어, 여기 또 있어요. 이거, 이거.
생각의 기원 어.
어, 이거.
이건 뭐
책도 쓰시고 그리고 아마 대전에서 커뮤니티 활동을 가장 열심히 하실 거예요. 아마 핵 인싸. 제가 AI 프렌즈 처음에 이제 작년에 운영하면서 꼭 이제 이분을 모셔야 된다. 그래서 제가 삼고초려를 했습니다. 저희 모임 참여하셔가지고 우리 모임을 좀 불을 지펴주세요. 계속 부탁해서 이제 간신히 모시게 됐고요. 덕분에 저희 그 커뮤니티가 많이 발전한 것 같습니다.
아, 이 뻔뻔한 커뮤니티인데 우리는 너무 칭찬만 해서 재미가 없어요.
그죠? 솔직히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게 AI 전문가가 원래 아니시잖아요.
아니죠.
그런데 AI 프렌즈 대빵으로 지금 그걸 끌고 가고 있고 잘 되고 있다는 게 그 예전에 안재열 변리사님께서 하다 말 거라고 <laughs> 이야기했었거든요.
네. <laughs> 맞아.
술자, 네, 술자리에서 아 저러다 말 거라고 원래 한번 푹 빠졌다가 금방 헤어나 그 나와서 딴 거 한다고 그랬는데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잖아요.
저도 들었어요. <laughs> 저도 들었어요.
그게 오래됐거든요.
맞아요.
그 대단하다 생각해요 저는.
그 이집에서 두 분이 어떤 관계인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. 하다 말 거라는 얘기를 할 정도면.
유용균 박사님하고 저는 이제 고등학교, 대학교 동기고요. 고등학교 때 이제 처음 네 명이서 한 방을 쓰는데 바로 제 옆자리에서 잠을 같이 자던. 예, 그래서 그때 생각을 하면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참 어색하고, 그때 여자 얘기만 했었는데
그때 그 여자 누구예요?
아, 기억이 잘 안 납니다.
어떻게, 어, 여기.
<laughs>
아니 근데 되게 인기가 있었어요. 아니 그 여자친구가 항상 있었어요.
아 그래요?
아, 진짜요?
어, 고등학교 때도 있었고, 맞지?
아니,
아니.
핵인사라고 아까 잠깐 소개를 했던 이정원 박사님은 상고 처리하면서 섭외했다고 했잖아요. 그때 섭외하러 왔을 때 느낌이 어떠셨어요?
아, 제가 좀 튕겼나요?
그 튕기셨죠. 네. <laughs> 이제 운영진 좀 해주세요 이렇게 했는데 뭐 네 알았습니다 하고 이제 안 오시고 몇 개월 걸렸어요.
아,
네, 모신 게
아, 그래요?
진짜.
정말로.
지금은 자주 가요? 잘 가요?
지금은
어, 자주 가요. 네.
아 그래요?
네.
왜 고민을 이렇게 오래 하셨어요?
아니, 저도 하다가 말 줄 알았어요. <laughs> 그냥 없어질 줄 알았는데. <laughs>
사실은 딱 간을 보시더라고. 이게
이걸 매주 한다니까.
혼자 하는 거면 하다 그만 하겠는데 이미 이제 발을 못 빼는 거죠. 이제 이미 질러 놓은 게 있으니까 이게 굴러가는 거예요.
그만할 거라고 생각하고 합류하셨는데. <laughs>
아니, 잘 될 거란 생각은 없었고. <laughs> 만났어요, 한번. 그 만났을 때 느낌이 너무 좋았죠. 그래서 만나기 전에랑은 생각이 많이 달라졌고.
그전에는 어땠는데요?
아니, 그냥 일이, 일이죠, 제 입장에서는. 음, 그걸 또 해내시는 걸 옆에서 보면서 같이 해봐야겠다 생각을 했죠.
아.
쌍기역이 들어가는 단어를 한 단어로 이용해서 각자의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. 쌍기역 들어가면 생각나는 단어.
꿀?
깡?
꿈.
끼.
먼저 천 대표님이 기대가 제일 높아요.
그 꿀 빠는 거. 꿀 빨 수 있는 관계. 그 빨대 꽂아가지고 꿀 빨아먹고 도망가는 거 말고 꿀을 빨으라고 빨대를 꽂아가지고 제공을 해드리고, 그 내가 이만큼씩 그 주변에 도움을 주다 보니까 나중에 그 사람이 나한테 이만큼이 오는 거예요. 그러면 요만큼씩 뿌려놨던 것들이 이만큼씩 돌아오니까 꿀을 제공을 해줬더니 그 관계가 진실되고 깊은 관계가 이루어지더라.
야, 꿀이랑 엮어서 이런 얘기를 또 끌어내는구나. 창의적이신데요. 꿀단지 여기 몇 개 있습니다. 빨대 꽂으셔서. 깡!
우리가 다 이제 사십 대잖아요. 그 정도 되면 이제 어느 정도 자리도 잡히고 놓기 싫은, 예, 이제 이름 아쉬운, 예, 그런 것들이 생기거든요. 새로운 걸 못하게 되고 라떼는 말이야 그런 것처럼 좀 그렇게 돼가는 것 같아요. 기계공학 하는 사람이 AI 뭐 하듯이 그렇게 해야 이제 사람이 삶의 범위도 넓어지고 이제 풍요롭게 사는데, 근데 이제 그걸 하는 거는 깡인 것 같아요. 세잖아요. <laughs>
변리사님하고 하는 인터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정말 인상 깊은 말씀을 하셨어요. 저질러라. 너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. 깡. 예. 꿈.
저는 꿈이 없어요. 그냥 지금 하고 있는 일만도 많고 재밌고 충분하고 그렇게 살다 살다 뭐 하나씩 재밌는 일도 생기고.
음.
되게 공감 가는 이야기인데 젊을 때 꿈을 꿨던 것들이 있었어요. 근데 어느 순간 그 꿈을 제가 이뤘어요. 그랬더니 이제 그다음부터는 내가 새로운 것을 꿈꾸는 게 아니고, 아니라 이걸 즐기기 시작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말씀하신 게 되게 공감이 돼요.
소소한 성취, 그냥 그때그때 너무너무 행복하게 사시는 분인 것 같아요.
네.
야, 그러니까 핵인사지. 끼!
끼.
예술적인 끼가 있으시잖아요.
아, 맞아.
아, 그래요?
음악.
바이올린.
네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근데 여기 계신 분들이 정말 그 끼가 많은 것 같아요. 특이한 사람을 좋아해요. 끼의 방향이 다 다른 거죠. 그 색깔이 다르다고 할까?
우리 끼 있는 우리 이렇게 모였는데 우리 모임 하나 만들어 볼까요? 또 간 보시려고요? 삼고초려 해야지 들어오시나요?
네. <laughs> 아, 미란다 회동 그거 이제 유지해야죠.
아, 맞아요.
네. 아, 좋았어요.
미란다 회동을 확장시킬까요?
네네.
아, 여기.
어, 왜 미란다인지 궁금하시죠? 다음에 알려드릴게요. <laughs> 뭔가 모임을 만들려면 회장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삼고초려 하지 말고 회장을 시키면 되겠다.
네. 아, 그거 괜찮네요.
괜찮죠?
네. 박수 치죠?
회장은 이쪽이에요.
아, 저는
아니, 너, 너무, 너무 많은 걸 짊어지고 있고.
네. 깃발 들고.
아, 진짜요?
네.
인정하세요?
따르라.
고등학교 때는 어땠어요?
고등학교 때요?
학생회장 했나요?
참석만 해도 고맙죠. 그냥. <laughs>
일단 회장은 이정원 박사님이 하시기로 했고.
밝게 웃으시네요.
예, 첫 모임을.
<laughs> 좋아서.
어디가? 미란다 회동.
아, 미란다
음.
네. 그 이름을 제가 만들었기 때문에.
회장의 이제 버전. 맞아요,
그래요.
네.
미란다.
좋아요.
어, 그럼 이 커뮤니티가 이제 몇 개예요?
한 스무 개 되는 것 같은데.
아.
예, 제가 뭐 할 때마다 이름 만드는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때 환타를 시켰죠?
음, 맞아요. 미란다를 시켰죠.
미란다, 미란다. 아, 미란다. 그 미란다를 시켜서 먹고 있었던 그 자리에서 만들었던 이름이죠.
음.
맞아요.
미란다 회동 좋습니다. 함께 하실 분들 저희한테 면접 보시면 돼요. 오셔서. 어, 저희 손 번쩍 드시는데 어, 너무 예뻐서 탈락.
헐, 대박.
<laughs> 네.
이제 그 미란다 회동을 앞으로 이어나가면서 이 관계가 좀 더 돈독해지기를 기대하겠습니다.
아, 미란다로 엮여지는군요. 그 초대하고 싶은 분은 누구세요?
초대하고 싶은 분은 목소리가 멋있는 남자 님.
아.
그걸 뺏어가시나? 제가 자칭 매니, 매니저로 활약하고 있는데.
저는 팬이거든요. 완전 왕팬이거든요.
Never letting go. All my life I give to you. Love breakthrough, I'm never letting go.